요즘 청년 문화의 행복 담론은 세 가지로 집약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욜로 문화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소확행이라고 또 주장하고 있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워라벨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정확한 용어로는 Work and Life Balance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욜로가 무엇인가? 욜로는 you only live once. 너는, 너는 한 번밖에 못 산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 번 사는 세상에 이제 자기 중심적인 소비 패턴을 주장하는 청, 청년 문화입니다. 그런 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온다 하는 행복 담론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삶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의 삶을, 삶에서 행복을 찾기 위해서 한 번뿐인 세상을 멋진 물건도 사보고 여행도 가보고 또 여러 어, 사람들과 모임에도 참석해보는 그런 행복 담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말한 소확행이라는 것은 소소하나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이제 일본의 소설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만, 우리가 아, 어떤 대박 심리나 커다란 행복을 노리는 게 아니고 내 가정의 삶을 통해서 내 주변의 삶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아주 소소하지만 정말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행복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욜로의 경우는 개인적인 철학적인 이야기고, 소확행이라는 것은 좀 가정적인 조금 범주가 넓어진 겁니다. 그런 반면에 워라벨이라고 표현하는 Work and Life Balance라는 것은 어느 면에서 사회적인 관계의 행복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소, work and life 그러면 일과 아, 인생, 뭐 직업과 삶 이렇게 구별되는데 그걸 균형을 맞추고 조화롭게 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work가 뭐냐는 겁니다. 이제 청년들의 실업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고 실업률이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전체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몇 명이 취직하고 몇 명이 실업 상태인가 이제 그런 분석인데, 아, 매번 신기록을 경신한다고 이제 일자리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 일자리가 과연 무엇인가라는 정의입니다. 그 일자리라는 것이 생계유지 수단이냐 아니냐, 당연히 생계유지 수단입니다. 그러나 생계유지 수단, 수단 외에 일을 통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일자리인 겁니다. 또 공동체 안에서 한 구성원으로서 그 사회에서 어떻게 내가 역할을 감당하고 나의 능력을 발휘하느냐, 이게 일의 개념입니다. 만약에 일과 삶의 균형을 잡자 그래놓고 일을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으로만 보기에는 너무도 부족하다 하는 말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이 행복 담론에 욜로가 있고 소소하나 확실한 행복을 찾고 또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루자 하는 이런 주장들이 이제 행복 담론으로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 work and life의 균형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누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이냐, 우리가 서로 반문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일을 하는데, 직장을 갖는데, 일거리를 갖는데 생계유지 수단이어서 적당하게 생활하는 자에게 일과 삶의 균형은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실은 일과 삶의 균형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일 분야에 있어서 확실한 전문가여야 됩니다. 자기 역할을 확실히 하고 있는 사람만이 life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에는 우리가 아, 일에 파묻혀 산다, 일벌레다, 일 중독이라 하는 낱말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희 베이비 부머 세대 때는 실은 가정보다는 일 중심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터에서 우리나라 경제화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가정에서 뭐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혹시 야근을 하고 밤을 새서 일할 때 오히려 자랑스럽고 긍지를 가졌지 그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변해서 work and life balance를 위해서는 분명한 것은 저녁 있는 삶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제 하루를 나눠보면 잠자는 시간하고 일하는 시간하고 가정에서 지나는 시간, 이게 삼 등분이 됩니다. 그러면 여덟 시간 일을 하자는 겁니다. 법적으로는 사십, 주당 사십 시간이 법적, 음, 근무 일수입니다. 그것을 초과할 경우에는, 어, 더 많은 가치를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십 시간의 노동을 하는 자가 얼마나 그 일에 집중력을 가지고 일을 했느냐, 전문가적인 일을 했느냐, 그런 자들이 삶의 균형을 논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대리하고 여직원하고 다툼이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일단 그 여직원이 이제 여담입니다만 아름, 이쁘고 좋으니까 그 사람을 뽑자 직원이라서 뽑았는데, 그 여직원이 컴퓨터에 앉아서 계속 게임을 합니다. 어떤 게임인지 모르지만 계속 게임을 하니까 대리가 불러서 복도에서 그러지 마라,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니까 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내가 그렇다고 일을 해태했느냐. 그러니까 대리가 하는 말이 그래도 근무 시간에는 일의 효율성을 위해서 또 해야 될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그러는 것이 한 일을 다 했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일이 없다고 해서 게임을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싸움들이어서 그때 느낀 게, 아, 저 여직원은 시키는 일만 하고 더 열심히 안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여직원에게 워라벨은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일을 창조적으로 하지 않고 시키는 일로 노예같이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워라벨이라는 의미는 맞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제가 주장한 것은 전문가고, 두 번째 또 워라벨을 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일터에서 말이에요, 최선을 다하는 자입니다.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뭘까? 그런 거 밤새도록 일을 하냐 이런 거보다는 계획을 짜고 실행을 하고 그에 대해서 도전을 하는 그런 일꾼들, 이런 일꾼들이 느낄 수, 누릴 수 있는 게 워라벨입니다. Work와 life가 균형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예, 또 직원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직원이 대리급인데 경마에 빠졌어요. 경마장에 갔는데 삼백만 원을 땄답니다. 뭐 횡재했네 그랬는데 이게 물이 들어가지고 계속 돈을 잃다 보니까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에 하드드라이브를 전부 꺼내가지고 <laughs> 용산에 파, 팔러 갔는데 용산에서 경찰에 신고하고 경찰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아, 이게 이 친구는 굉장히 학력도 좋고 전산 분야에 뛰어난 친구인데도 어, 일에 빠진 게 아니고 도박에 빠지고 개인적인 에, 경마에 빠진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실은 너 일과 삶을 밸런스를 맞춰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자에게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걸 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터에서 전문가일 뿐만 아니라 전문가라 그래서 교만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자가 life의 삶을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열심히 하루 여덟 시간을 짜임새끼 일한 자가 그 다음에 퇴근하고 후에 저녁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워라벨을 여러분한테 이야기합니다. 또 이 워라벨은 세 번째로 제가 느낀 것은 시니어한테 있어서 워라벨은 뭔가? 어, 일과 삶의 균형을 어디서 찾을 건가? 저는 이제 퇴직 후 사람들은 할 일이 없다, 쉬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일반적입니다만 요즘 시니어들은 평생 학습에 도전을 합니다. 여러 군데 가서 모임에 가서 강의도 듣고 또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평생 학습의 장에서 이제 학생의 개념으로 일을 합니다. 이런 자들이 실은 work and life의 균형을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시니어로서 일평생 회사를 위해서 일했다가 이제 나와서 내가 이제 미루어 놓았던 일, 내가 시간이 없어서 해보지 시도하지 못했던 일에 도전하고자 하는 이런 시니어들의 평생 학습의 태도, 이런 음, 환경을 개척해 나가는 자들이 바로 워라밸의 주인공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끝마치겠습니다. 미투도 워라벨의 일환입니다. 그러니까 일과 삶의 균형인데 결국 우리가 지금 언론에서 거론되고 있는 미투라는 것은 실은 일에 빠져서 일의 두려움 때문에 자기의 존재 가치나 자기의 개인 권리를 포기한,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 어느 면에서는 권력의, 권력이나 힘에 의해서 어, 성적인 문제에 희롱을 당한 것을 우리가 미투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투 운동이 왜 확산되느냐? 이것은 행복운동의 일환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건 남의, 남이 잘못된 것, 과거에 아주 아름답지 못한 숨겨놓은 사실을 폭로하고자 한 그런 운동이 아니고, 미투 운동은 지금은 잠깐 이렇게 불이 번지지 번진 겁니다만 안정화되면 이것은 행복 찾기 운동의 하나라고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투를 왜 나도 당했다라고 번역하느냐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앞으로 이 행복 찾기 운동이 확산되고 워라벨이 이제 미투 운동도 워라벨의 일종으로 진행된다면 아마 나도 이런 일을 했다 하는 말로 번역돼서 솔직한 고백이 일어나는 사회가 되지 않겠느냐, 그런 걸 기대해 봅니다. 누가 고발한 것보다도 내가 실은 인생을 살아와 보니까 이런 것들의 흠이 있었고 이런 결점이 있었고 이런 실수를 했다 하고 하는 고백하는 운동, 이것도 일종의 워라벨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행복을 이야기하고 행복의 방법론을 이야기할 때 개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욜로적인 삶이고 또 소확행이고 그 다음에 삶과 일의 균형을 이루는 저녁 있는 삶, 이 사는 삶이 바로 행복을 위한 정도이고 이제 거론되고 있는 행복 담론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 행복한 삶을 꾸려나가실 걸 기대해 봅니다. 고맙습니다.